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오름 예배에 이 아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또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이 설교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힘을 얻고 능력을 또 지혜와 명철을 얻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복된 인생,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요, 잠언 17장 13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악한 자, 미련한 자, 의로운 자, 악한 자, 선한 자, 의로운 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이 세상에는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이 세상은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세 가지 종류의 사람.
있는데, 첫째는 악한 자가 있고요. 둘째는 미련한 자가 있습니다. 미련한 자. 셋째는 의로운 자가 있어요. 자, 우리는 보통 오해하죠. 무슨 오해를 하냐면요. 아, 나는 악하지 않으니까 의로운 자야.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악한 일을 도모하지 않는 자니까 의로운 자야. 근데 그 말은 틀린 겁니다. 나는 악한 일을 안 해. 거짓말도 안 해. 그래서 특별히 다른 사람한테 해도 안 끼쳐. 그러니까 나는 의로운 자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악한 자와 의로운 자 사이에는 미련한 자라는 게 있어요. 미련한 자. 미련한 자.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자, 13절 먼저 볼까요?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악으로 손을 갚는 사람은 악한 자예요. 1번에 해당됩니다. 악한 자에 해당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15절 말씀 봐봐요. 악인을 의롭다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고 하는 사람은 악한 자입니다. 그리고 16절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셋 중에 뭐라고요? 미련한 자, 미련한 자죠. 그쵸? 네. 18절 지혜 없는 자는 답이 나왔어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 보증이 되느니라. 미련한 자죠. 미련한 자입니다. 남을 보증해줘요. 악하지는 않죠. 착하죠. 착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미련하다는 거예요. 19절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다툼을 좋아한다? 죄과를 좋아한다? 파괴를 구하는 자다? 악한 자죠. 20절 말씀이요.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혀가 패역한 자는 악한 자죠. 예.
21절 미련한 자, 답이 나왔어요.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예, 미련한 자의 부모님은 낙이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어요. <clears throat> 왜 그렇습니까? 의로움을 따르지도 않아요. 뭐 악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의로움을 따르지를 않아요. 그죠? 자기 소욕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살되 기분을 따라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다른 사람한테 크게 피해는 끼치지 않아요. 크게 피해는 끼치지 않아요. 그리고 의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다. 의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 이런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23절 봐요. 23절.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악인이죠. 악인은요, 악한 자는요, 예, 재판을 굽게 합니다. 거짓말해요. 거짓말하는 자예요. 거짓말. 옳은 것을 그르다고 얘기해요. 의로운 사람을 싫어하고 불편해해요. 예. 24절에 지혜 있는 자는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자죠? 미련한 자. 미련한 자는 관심이 어디에 있다고요? 미련한 자의 관심. 미련한 자. 땅끝. 땅끝에 있습니다. 땅끝에 있어요. 관심이 땅끝에 있다는 것은, 예, 하늘에 대한 의로움에 대한 관심도 없고요. 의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미련한 사람은 25절 말씀에 그의 아비의 근심이 되고 어미의 고통이 된다 라는 얘기죠. 26절 말씀에요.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다. 거짓 행하는 사람, 거짓 행하는 사람, 의도적으로 거짓을 행하는 사람 악한 자입니다. 의도적으로 거짓을 말하고 행하는 사람. 악한 자죠. 27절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 있고 성품이 명철하니라. 1, 2, 3번 중에 뭐죠? 의로운 자. 3번. 말을 아끼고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합니다. 냉철하다는 말은 냉정하다는 말과 달라요. 옳고 그름에 기준이 뚜렷한 사람이에요. 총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총명한 사람이에요. 총명한 사람. 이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순히 나는 악하지 않아 거기에 머물지 말고요. 의로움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원해요. 의로운 자가 되시길 바래요. 그동안 우리가 혹시 여러분들이 혹시 오해했다면 아, 나는 악하지만 않으면 돼. 아직 의로운 자가 아니에요. 성경은요, 우리에게 의로워지기를 원해요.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힘은 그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의롭다 함을 입었어요. 의롭다, 의롭다. 원래는 의롭지 않은데 의롭다 함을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의로워질 수 있는 문이 열린 거예요. 문이 열렸어요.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는 문이 열렸단 말이에요. 문이 열렸는데 여전히 미련한 자가 돼서 살 필요가 없잖아요. 미련한 자가 될 필요 없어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은 정도? 그게 아니에요. 의를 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기분대로 살기 때문에 유혹이 오면 넘어갑니다. 쉽게 넘어가요. 유혹이 너무 쉬워요. 악한 자가 유혹하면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자는 옳고 그름에 대해서 총기를 가지고 뚜렷하게 구별합니다. 그래서 죄의 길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 의로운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세상에 악한 자, 미련한 자, 의로운 자가 있는데 우리가 때로는 방심하고 또 잘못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악하기만 하지 않으면, 악한 짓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단순히 착하다고 의로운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잠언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살아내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도 결단의 기도를 해주시고요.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빨리 조속히 끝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이번 주에 주일날 Thanksgiving 추수감사 주일로 보냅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잘 준비하시고 예배를 온전히 감사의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또 주의 만찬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한 주간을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겠습니다.